그래서 찬스 만들어죠올려줘죠 헤딩. 비슷한 커버 스니다쪽에서스 스코어 2대 1. 부천 FC. 이렇게 특전이만들어지네요 아, 센스 있게 센스 있게 구석으로 그렇습니다. 김영남 선수인가요? 네. 정말 깔끔하게. 아 김영남. 잡았어요. 김영남. 자, 김영남. 일대일 동점골. 나 아, 지금 김민수가 그런 부분에서 해결을 완벽하게 해줬네요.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접어넣고 본인이 지체 없이 정말 멋있는 슈팅이 기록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영란 영남 프리킥. 기가 키가 남았어요. 자, 자, 지금 궤적 자체가 너무 좋았어. 포스. 일단 박스 오른쪽까지 끌, 끌고 들어가고 있고 기동 선수가 니다자 완성. 결승에 뽑을 기록자는 9 0 0 0야 지금도 실행남인데 이렇게 되면 두 개의 시간 기록하게 됐고. 또, 김영남 선수게호불구 선수가 좋은 도움을 기록을 했네요. 김영남 선수 중결기속골을 기록을 하면서 오늘 부천FC에게 두 번째 골을 선물했습니다. 점수는 2대0. 두 번을 맞춰 나가는 부천FCFC 선정됩니다. 일단 위쪽으로 돌아가습니다 김영남. 김영남! 첫째 골은 김영 에드스톤 박은님, 그리고 김영남. 김영남을 왼발에 지난 골을 쳐뜨리는 김영남 1분 만에 부천이 앞서갑니다. 정말로 시작부터 공세를 <목소리> 뽑아왔던 부천인데 전반전 시작부터 시도했던 첫 번째 공격이 결실을 맺습니다. 아, 에디 손선 수가 일단 흔들어줬고요고맙쭉 골대만 공략 골격로사해니다 그대로 쭉 들어갑니다. 아, 네. 아, 네. 했니다 결국 아, 네. 골을 만들어낸 김영남. 전반 43분에 나온 김영남의 아, 네. 선체 아, 네. 골로 합격하는 부천 f c 골 골대요. 잘막아는데 멈추지 않던 부이 부천이 결국에 마무리까지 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징벌 시팀이 너무 좋았고 김성준 선수의 슈퍼스도 있었지만 제차 공격 가운데에서 결국 득점을 만들어낸 부천의 네, c 입니김영남이 여기도 끝까지 공격을 주지 않고 또 이제 을부천하게마습니다 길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김영남인데요김영남인데요 골이에요. 와 골이 제대로 쳤죠. 김영남이에요. 양쪽이 정말. 유주선제골 중에. 네. 야 지금 손조연 선수 얼음이에요. <laughs> 예, 얼음 됐어요. 와슈팅보세 빨랫줄이죠. 각독 중입니다. 그때 기분은 음, 제가 아무래도 프로 데뷔해서 첫 골이기도 했는데 여태까지 골 중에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뭐. 거의 1년에 한 골씩은 넣었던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아무래도 수비 쪽 위주로 하다 보니까 많은 골은 넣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 해마다 한 골씩 넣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뜻깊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일곱 경기를 했는데, 뭐, 보다시피 성적이 지금 상황이 좀 저는 만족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더 나아가서 저희가 원래 처음에 목표했던 그 목표를 가기 위해서 더 선수들하고 더 열심히 하고, 또더 준비해서, 또 팬분들한테 좋은 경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